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리플 XRP 코인입니다. 자, 리플 코인 뭐 오늘 나온 뉴스 보시면 엄청난 상승폭을 쏘아 올렸다. 근데 지금은 또 한번 변동성이 나오고 있는 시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오늘 아침에 나왔던 뉴스 보시면 미국 증시, 그것도 기술주의 반등에 따라서 암호화폐 시장 또한 급등을 했고 리플 코인 또한 팔 퍼센트의 폭등력을 가져왔다. 자, 말 그대로 지금 주식시장도 그렇고 코인 시장, 그중에 우리가 갖고 있는 XRP, 리플 코인도 동일하게 상승 조건이 만들어졌다 라는 부분이죠. 어제 미국 증시 어떻게 끝났습니까? 자, 다우가 해당되는 부분 보시면 영 점 사사 퍼센트, 그리고 기술주의 핵심인 나스닥 종합이 이 점 육구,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오오 퍼센트나 상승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해서 마감을 했다. 그 대외적인 이벤트 뭐가 있죠? 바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주식도 코인도 상승력을 높였다라는 부분입니다. 물론 이 금리가 아직 결정된 거는 아니죠. 다만 이 금리가 어떻게 결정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냐? 지금은 금리 인하가 팔십 점 구 퍼센트, 또한 금리 동결이 십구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금리 인하가 더욱더 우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금리가 인하된다는 건 말 그대로 주식도 코인 시장도 굉장히 긍정적일 수밖에 없죠. 왜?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 입장에서 보면 기업과 기관이죠. 이 고래들은 이 금리가 내려간다면 어때요? 투자 자금을 더 많이 유입시킬 가능성이 높죠. 지난주만 하더라도 이 금리 동결이 더 우세했기 때문에 투자 자금을 뺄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엄청난 급락 장세를 보였지만 지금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판단하면 너무 좋겠죠. 이러한 부분들이 비트코인 또한 강한 상승력을 가져왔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팔만 구천 달러를 돌파하게 만들었고 리플 또한 상승력을 더했고 추가적으로 이티에프 승인 효과가 팔 퍼센트의 상승력을 만들었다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오늘 밤 굉장히 중요한 지표 발표가 있죠. 뭡니까? 바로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 그리고 소매 판매 지수 발표가 있죠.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한 걸까? 우리가 이 금리를 결정하는 부분이 뭡니까? 인플레이션, 물가라고 하죠. 물가가 여전히 높다라고 해서 금리를 못 내릴 수도 있어. 근데 물가가 내려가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때요? 금리는 내려갈 가능성 또한 매우 높은 시점을 만들어내는 게 이러한 경제 지표예요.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라고 하죠. 예측치가 영 점 삼 퍼센트인데 예측치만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예측치보다 높게 나온다. 그러면 시장은 다시 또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왜?
생산자 물가라는 피피아이는 다음 씨피아이, 바로 소비자 물가지수를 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또한 반대로 만약 예측치보다 낮게 나온다. 어때요? 시장은 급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걸 먼저 판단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현재 시점은 어떻습니까? 해당되는 리플 코인도 하락 압력을 다시 한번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말 그대로 엄청나게 떨어졌다가 이천칠백오십 원도 이탈했다가 V자 반등을 통해서 상승을 가져오고 있지만 삼천오백 원 목전에서 다시 한번 주춤거리는 모습, 바로 오늘 경제지표 발표가 얼만큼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아직 결정된 것도 없고 경제지표가 어떻게 나올 줄도 모르는데 그냥 끌어올릴 수는 없죠. 무조건 이 부분은 확인하고 가야 된다라는 거. 설사 이 생산자 물가지수가 나쁘게 나왔어. 물론 시장은 출렁거릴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는 시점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시장은 다시 한번 안도감을 찾고 반등력을 보여줄 가능성 또한 높다라는 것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엑스알피 리플 코인 영상에서는 이러한 경제 지표를 봐야 되는 이유가 금리 결정에 있다면 우린 리플에 투자하고 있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 말 그대로 이 리플 코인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 뭐 이티에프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 있겠죠. 이 두 가지가 어떠한 효과를 가져오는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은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모두 다 무료로 먼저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지금 영상도 무료고요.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먼저 자료 받아보시고 마음에 들면 톡방에 들어와서 실시간 대응을 클릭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링크만 클릭하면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엑스알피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 부분을 먼저 한번 보시죠. 말씀을 드렸던 리플 코인을 움직인 삼 대 반등 신호가 무엇가 있을까? 이티에프, 펀드죠. 이티에프가 펀드가 나온다는 건 어떤 걸 의미합니까?
개인들의 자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고래들의 막대한 자금력이 유입되기 때문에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열광했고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열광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다. 또한 금리는 말씀을 드렸죠. 또 하나 미중 회담이 긍정적으로 나올 것이다 라는 그 기대감들이 시장을 전반적으로 끌어올리는 계기를 만들었다. 근데 특히나 이 이티에프 말 그대로 엑스알피 리플 코인의 펀드가 되는 건데 이게 어떠한 효과를 가져오는 걸까? 자, 이 부분 한번 보세요. 리플 이티에프의 상장 효과는 말 그대로 고래들의 막대한 자금이 유입되기 때문에 확실한 시장의 반등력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부분이에요. 근데 제가 이 부분 설명해드리면서 엑스알피가 이티에프가 나왔어. 이티에프가 나왔는데 정말 엄청난 자금 유입이 되었죠. 지난주만 하더라도 사억 달러가 유입되었어요. 이티에프에 사억 달러 유입되었다? 그만큼 시장의 기대 심리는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고 이 이티에프가 한두 군데 운영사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십일월 달만 하더라도 일곱 개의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상장이 되기 때문에 미국 암호화폐 이티에프 시장은 급성장할 수밖에 없는 계기를 만드는 게 바로 리플이 이 부분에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으로 시장에서는 이 이티에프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확실한 시장의 기대 심리와 지지라인을 확실하게 만들 것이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 부분 뉴스를 여러 번 소개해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어떤 뉴스냐? 자, 지난 십일월 십구일 날 어땠습니까? 시장이 엄청난 급락 장세, 말 그대로 폭락하고 있는 시장에 이러한 뉴스가 나왔거든요. 어떤 뉴스입니까? 리플의 매도세가 폭발적으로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래들은 거대한 매집을 이어갔다. 그 부분이 바로 이티에프 호재에 대한 반등의 기대감이 그만큼 높았기 때문이다. 고래들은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사 모으는 이유가 충분히 있다라는 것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근데 엄청나게 급락하고 엄청나게 폭락하고 있는 그런 시장에 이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은 바보라서 이때 막 들어왔습니까? 아니죠. 어떤 의미예요? 이들은 매집의 관점을 가져간다라는 거. 매집. 이 고래들이 베팅하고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리플은 비트코인에도 매도하고 이더리움도 매도하고 있는 고래들의 대탈출 속에서 자금 유입이 되었다고 하는데 그만한 확실한 모멘텀이 있어야지만이 그들 또한 투자의 관점을 가져간다라는 거. 자, 차트 설명 많이 좋아하시죠? 한번 보시면 지금 이 시점이 어느 위치에 있습니까? 지난 과거를 보면 짧게 지난 칠월달 이전만 보더라도 칠월달에 오천 원 고점 라인을 찍기 전까지 여기에서부터 상승 출발했어요. 이때 올라간 이유가 뭐였습니까? 미국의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스테이블 코인이 드디어 활용됩니다 라는 부분에 시장의 기대 심리가 이렇게 끌어올렸어요. 그리고 나서 하방 압박을 받으면서 엄청난 긴 횡보 기간을 가져온 이후에 어떻습니까? 다시 어디에서? 이 지난 상승을 시작했던 그 시점에서 멈추고 다시 끌어올려주고 있다. 이건 어떤 걸 의미합니까? 이번에야말로 다시 한번 이티에프에 대한 강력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의 추가적인 확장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그 모멘텀이 발휘가 된다. 상승력은 추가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죠. 이렇게나 길게 횡보하고 떨어진 이유가 어디에 있었을까? 리플 코인의 모멘텀이 없어졌기 때문에 떨어졌습니까? 아니죠. 관세 정책이라든지 미국이랑 중국이랑 뭐 요 근래 뭐 에이펙에서는 잘 만났지만 그 전만 하더라도 서로 으르렁댔죠. 관세 너희들 마음에 안 든다. 관세 매기겠다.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시장의 공포감을 제공했고요. 또 하나 뭐가 있습니까? 최근엔 에이아이 거품론, 그리고 최근까지도 금리라는 부분이 어떻게 움직일 줄 모르겠다라는 이러한 대외적인 이벤트가 이러한 시장에 하방 압박을 만들었고 이천칠백오십 원을 다시 한번 터치하게끔 만들었지만 어때요? 관세 안정화되고 있고 에이아이 거품론, 엔비디아 실적이 너무 좋다 보니까 해제되고 있죠. 금리 또한 십이월 십일일 날 발표를 하지만 그 전까지 경제 지표의 상황에 따라서 또 한 번의 변동성은 나올 예정이에요. 이러한 부분에 우린 흔들린다고 매도하고 올라간다고 매수하면 수익 볼 수 있을까? 어렵죠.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자료를 먼저 넣어드린다는 거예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거든요. 바로 이 링크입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함께 무료로 먼저 받아보시고 확실한 수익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해당되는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고 앞으로의 시장 관망은 더욱더 좋아질 거야. 근데 왜 이렇게 시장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을까? 우선 이 뉴스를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난주 일주일 만에 유입량이 얼마라고 했습니까? 사억 달러가 돌파했다라고 해요. 제가 이 부분 설명해드리는 배경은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자마자 비트코인이 막 올라가서 일억을 돌파했습니까?
아니에요. 출시가 되고 나서 하방을 받고 나서 하방 압력 받고 나서 그때 끌어올린 게 일억을 돌파한 거거든요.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마찬가지였어요. 출시가 되고 떨어졌다가 끌어올렸어요. 마찬가지입니다. XRP 리플 코인 또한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자, 보세요. 리플 이티에프가 일주일 만에 출시가 된 게 어디입니까? 카나리랑 비트와이즈예요. 이 두 군데에서 유입된 자금만 사억 달러가 돌파했어요. 근데 동일한 시기 때 리플에서는 얼마나 매도가 되었을까? 이거 확인해 봐야 되겠죠? 자, 이 부분을 확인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어떤 이유냐? 사억 달러가 돌파했고 확실한 이티에프의 기대 심리가 굉장히 높아졌는데 지금 얼마큼 매도되었다고 나옵니까? 리플 코인은 이틀 새 사억 달러가 매도가 됐다. 시장 전반 극단적인 공포가 확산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매도세가 엑스알피에서 나왔고 이 부분이 XRP 이티에프로 이동되었다 라는 부분은 심리적으로 확인할 수 있겠죠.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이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은 누굽니까? 기업이고 기관이에요. 우리가 투자를 주식시장만 합니까? 아니죠. 우린 리플도 사잖아요. 가상자산도 삽니다. 또 부동산 투자도 하죠. 펀드도 투자하죠. 이 부분을 왜 말씀을 드리냐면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은 최초에는 리플에만 투자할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 리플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었고 엄청난 많은 운용사들이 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투자 자금이 분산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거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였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였어요. 사억 달러가 리플한테 매도가 됐는데 이티에프는 사억 달러가 유입이 되었다. 물론 똑같은 자금이 그대로 유입됐다 라고 드리는 말씀이 아니에요. 엄청나게 많은 개인들은 공포감에 매도를 했지만 고래가 그 물량을 그대로 받았고 또한 이 매도 물량과 함께 고래들 또한 투자에 분산되는 자금이 발생이 되었기 때문에 사억 달러가 매도가 됐고 엄청난 변동성과 함께 하락 압력을 가져왔다. 물론 금리도 관세도 에이아이 거품론도 다 해당이 되는 부분이에요. 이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티에프가 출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만들어냈다라는 걸 한 번 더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시장을 크게 억누르고 있는 건 금리입니다. 그 무가 뭐라고 해도 이 금리에 결정하기 전까지는 무조건 변동성이 나와요. 금리가 인하를 하든 동결을 하든 불확실성은 해소가 되는 그 시점까지는 무조건 흔들리는 시장을 만들어낼 거니까 우리 이 부분에 맞춰서 매수와 매도의 대응, 비중 관리는 어떻게 될까? 앞으로 수익과는 어떻게 더 극대화로 끌어올릴 수 있는 것인가를 같이 한번 판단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XRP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모두 무료로 받고 확실한 수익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